몸이 불편한 부모님을 집에서 모시고자 하는 보호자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가장 고려해야 할 건 환자와 보호자 모두 안전하게 간병하는 것인데요. 보호자분들이 집에서 간병할 때 어떤 걸 주의하면 좋을까요? 칠십 세 이상은 낙상 시 고관절 골절에 주의해야 합니다. 집이라고 낙상사고에 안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물기가 있는 샤워실 바닥은 미끄럽기 때문에 이동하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환자와 간병인 모두가 넘어지지 않도록 샤워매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서서 샤워를 하는 것보다 앉아서 샤워를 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만약 환자가 샤워실까지 이동하기 어려운 경우 침대에서 목욕을 해야 하는데요. 이럴 경우 혼자서 진행하는 것보다 가족이 힘을 합쳐 자세를 바꾸며 젖은 타올로 닦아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의 거동을 도와줄 보행보조수단을 찾고 계신가요? 보행보조수단은 환자의 상황에 맞는 걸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크게 지팡이, 보행기, 휠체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팡이는 몸을 지탱해서 체중의 부하를 줄이고 균형을 유지하는 보행보조기구입니다. 지팡이는 건강한 쪽으로 짚어야 하고 사용자에 맞게 길이 조절을 해야 합니다. 스틱 타입의 경우 체중을 너무 실으면 휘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보행기는 용도에 맞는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전신의 근력이 약화된 경우 바퀴가 달린 워커를 이용해 걷기 훈련을 합니다. 팔의 근력은 있지만 지팡이를 사용해 걷기가 힘든 경우 다리에 바퀴가 없는 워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행이 곤란한 환자는 휠체어를 이용합니다. 휠체어는 수동형과 케어형이 있으며 전동 휠체어를 포함하여 이용자의 상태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케어하는 사람이 휠체어를 조작할 때 잡는 부분은 배꼽 위치의 높이가 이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응급상황에 대처하는 방법도 보호자분들이 아셔야 하는데요. 응급상황에서는 혈압, 심장박동수, 호흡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집에 혈압기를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한데요. 혈압기를 통해 혈압과 심장박동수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흡을 일 분에 몇 번 하는지 체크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갑자기 호흡을 빨리 하거나 천천히 하는 경우에도 응급상황을 의심해 봐야 하는데요. 응급상황이라고 판단되면 보호자는 빠르게 일일구를 부르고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환자를 눕히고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합니다. 가족을 돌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의 안전과 가족을 돌보는 보호자님의 건강입니다. 간병이라는 긴 어려움 속에서 도움이 필요한 경우 케어네이션을 통해 잠시 여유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때까지 보다 좋은 간병 문화를 만드는 케어네이션이었습니다.